이거 줄에 고추 닿는다. 명사수. 누구? 내가.
어. 세상에 바짝 땡겨요. 나 허리 아파요. 허리 아픕니다.
어, 난 바빠 죽겠다는데 왜 그러는 거야?
그래서 그 시장 안에서 모종 파는 할매, 그 할매를 만나가지고 너 오기 전에 생선까지 다 튀겨놓으려고 그랬는데 물이더라고. 점심 먹고 설거지도 못하고.
고 연골이 다 나간다.
여긴 골이 좁아서 고추 어떻게 딴다요. 그거.
그 빡빡 긁어서 너무 쑥 들어간 건 잡아 빼고. 여기까지만 덮어주면 가뭄을 덜 타요.